안녕하세요. 향수 콜렉터 향수쟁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이게 가장 여러분들한테 익숙하겠네요. 자, 크리스찬 디올의 땅따르 쁘아죵입니다. 지금은 단종되어서 구하기 힘든 제품 중에 하나죠. 자, 이 제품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레이 버전으로 한번 시향해 보도록 할게요. 자, 손목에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지아의 꽃향기 속에 장미향이 은은하게 숨어있고 그 가운데 비누향의 조화가 너무나 잘 표현된 향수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아쉽게도 단종이 된 향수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아직까지 그렇게 구하기 어려운 향수는 아닌 것 같아요. 아직까지 시중에 뭐 중고로 많이 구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가격대는 많이 올라간 제품 중에 하나예요. 자, 그러면 한번 어, 향수 디자인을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품 디자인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미니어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미니어처는 총 다섯 종입니다. 자, 보이시나요? 그 중에 이제 가장 귀여운 호박 모양의 미니어처. 자, 부향률은 예, pure, pure perfume. 자, 보이시죠? 예, 퍼퓸이란 글자가 보입니다. 그 뒤로 이제 길쭉한 호박 모양의 미니어처들이 있는데, 자, 모양은 같고 같은 제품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자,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eau de toilette이라고 적혀 있고, 여기에는 아무것도 안 적혀 있죠. 자, 부향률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 뒤에도 역시 보시면은, 자, 두 가지 미니어처인데 스프레이 버전이죠. 둘 다 eau de toilette이긴 하는데, 자, 머리 사이즈가 약간씩 달라요. 자, 과거에는 뭐 큰 머리, 작은 머리라고 불리긴 했는데, 자, 지금 구하기 어려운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뒤로 이렇게 쓸 수가 없는, <laughs> 누워 있어야, 항상 누워 있어야 될, 예, 비운의 디자인이죠. 자, 이렇게 스프레이 버전으로 나왔고요. 자, 사이즈 보이시나요? 십오 밀리미터 버전입니다. 부향률은 이디티네요. 자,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 이제 큰 사이즈들 나가도록 할게요. 스프레이 버전의 예, 이디티 버전이고요. 이거는 뭐 여러분들 가장 흔한 버전 중에 하나죠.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이, 자, 쉽게 보이지 않는 제품이에요. 스프레이 버전으로 이디티 제품으로 나왔는데 빈티지 버전 중에 하나입니다. 처음 보시는 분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 자, 사이즈는 자, 한번 살펴볼까요? 자, 아이고. 자, 이십 밀리미터 되는 제품이에요. 십오 밀리미터랑 비교하면 그렇게 크기 차이가 많이 없지만, 예, 이 제품이 오 밀리미터가 더 많네요. 그리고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자, 보이시나요? 병 자체의 디자인이 전혀 다릅니다.
한정판이고요. 이베이에서 구하기 어려웠던 제품 중에 하나예요. 자, 뭐 뚜껑은 예, 전체 유리 보틀로 되어 있고요. 어, 땅따르 쁘아죵처럼 자, 초록색의 뚜껑의 상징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제가 밀봉시켰어요. 자, 보이시나요? 자, 자세한 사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밑에 쪽 보이시면 자, pure perfume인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용량은 이십오 밀리리터 제품입니다. 키가 크지만 보틀 자체가 상당히 두꺼워서 용량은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진 않아요. 자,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땅따르 쁘아죵을 보아, 보여드렸어요. 지금까지 땅따르 쁘아죵을 살펴봤는데요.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